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세면대가 막혀 물이 천천히 내려가는 것 때문에 고생이신 적 있으시죠? 지금부터 빠르고 간단하게 세면대 뚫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1.5리터 크기의 페트병에 물을 가득 담고 주방용 액체 세제를 펌프 2번 정도의 양으로 담습니다. 그리고 막 쓰시는 행주나 키친타올 4장 정도로 입구를 감싸주면 끝입니다. 세면대의 마개를 왼쪽으로 돌려 뽑은 후 물을 페트병의 입구가 잠길 정도의 높이로 담아줍니다. 천천히 물이 빠지는 입구에 바로 페트병을 집어넣고 빠르게 구겨주며 부어주면 이렇게 세면대를 막고 있던 이물질들이 쏟아져 나와 세면대가 뚫리게 됩니다. 마개를 막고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성공입니다. 끝!